아니, 나 너무 떨리네.
거의 4년 만에 핸드폰을 새로 구매를 했는데 실감도 안 나고 언박싱을 한다는 게
상당히 생각했던 것보다 단단합니다.
구성품으로 들어있는데 강화유리, 강화필름 액정 필수고요. 왜냐면 애플케어를 안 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건 맥세이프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맥세이프보다는 이거는 뭐냐고 하면 또 이게 또 카메라 중요하죠. 이거 위험하거든요. 아니, 아이폰 가격이 점점 오르더라고요. 이게 무슨 노트북 값이야. 말도 안 돼 이게 지금. 근데 사긴 했어요. 어쨌든. 몇 달 동안 쫄쫄 굶어야 돼. 근데 배우님이 뮤지컬 <laughs> 무기작이 오셨어요. 네. 입지만 좋아요. 네. 이렇게. 아니 이걸 이딴 곳에서 한다고? 나 진짜 못 참아. 조명 켜고 막 난리도 아니어야 돼. 아니 이걸 어떻게 이따구로 찍지? 지금? 난 나 용납할 수 없는데. 장비가 왜 이따구지? 어떡하면 좋지?
우선은 1테라짜리를 구매를 했고요. 쪼로롱. 내추럴 티타늄 색상을 구매를 했고요. 아, 이거 찍어야 돼 말아야 돼. 나 너무 아깝고 손이 벌벌 떨려서 뜯지도 못하겠네. 4년 만에 뜯으려니까. 저장돼야 된다 이거. 또 용량 없어도 저장돼야 돼 이거. 뜯어요? 뜯어요? 봐요. 뜯는다고요 제가. 뜯는다고 이거를. 이걸 뜯는다고요. 저 지금 뜯고 있어요. 뜯을 거예요. 아니 묵직해 이게 폰. 앞으로 나의 덕질과 함께할 덕질과 함께할 아이입니다. 잘 부탁한다. 잘 부탁드려요. 아시겠어요? 어떡해! 자, 중앙에서 짜라란. 와우. 아니 이 실버가 생각보다 진짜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아니, 화이트 티타늄 사실 구매하고 싶긴 했는데 약간 누리끼리한 실버 느낌? 이게 제 감성에 맞아서 이걸로 하기로 했고요. 약간 저는 이런 거 좋아해요. 화이트 흰색보다는 약간 색깔이 좀 더 가미된? 내구성 엄청 좋아 보이는데? 이걸로 잘못하면 <laughs> 둔기가 될 수도 있겠. 외관상 문제 봤을 때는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살짝 키스가 있는데 됐고, 아무튼 자 이제 진짜 여기가 전원 버튼, 여기가 카메라 버튼 새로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알람 무음 이런 거 조절하는 거. 근데 이거는 저는 이렇게 딸깍딸깍 양쪽으로 하는 거였는데 이걸로 바뀌었어요. 좀 편하려나? 그 먼지도 안 쌓이고 때도 안 낄 것 같아서 좋긴 하네. 이렇게 뭐 볼륨키 옆에 다 있고요. 이건 유심칩 끼우는데, 그리고 구성품 먼저 이렇게 충전기 선 있고 유심칩 하는 거 있고, 요거는 이제 설명서 같아요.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230만 원이나 받아놓고 이게 맞냐고, 맞냐고요 지금. 네, 덕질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샀어요. 이건 아니고 제 폰이 맛이 가가지고 한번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될 거지? 너 진짜 저장될 거지? 이 역사적인 순간, 4년 만에 오는 역사적인 순간인데 지금. 디박스 미쳤는데? 어떡하냐? 나 지금 준비해야 돼. 이거 붙일 준비. 아, 무서워. 이거 도저히 이거 여기가 누추해가지고 안 되겠어요. 기스가 날까봐 불안해 죽겠네. 자, 이렇게 청 같은 걸 깔아놓고 미쳤죠?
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전방에 연속으로
올라오고 계시고요. 네. 최규석 작가님과 연상호 감독님까지 모시겠습니다. 네. 자리에 편하신 쪽으로 착석 부탁드릴게요. 감독님께서 의견 주실까요? 네, 부산에서 최초 공개된 지옥 시즌2 객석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이렇게 이제 대면으로 관객 만나는 경험 소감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 우선 감독님부터 차례대로 간단히 소개와 인사 말씀부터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지옥 시즌2 연출한 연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지옥 만화 원작하고요. 시나리오 참여한 만화가 최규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옥에서 민혜진 역의 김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진수 김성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정자 역할 맡은 김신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천세영 역할 맡은 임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수경의 문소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좀 띄우겠습니다. 제가
정신적 지옥이라고 하는 컨셉 내에서 사실은 또 어떤 그런 어떻게 보면은 이미지들 같습니다.
최규석 작가님 이제 연상호 감독님과 오래 호흡을 맞추고 계신데 이 웹툰을 창작하고 또 시리즈 대본도 만지시는 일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종의 같은 IP로 다른 매체를 작업하는 경험, 이제 시즌 2까지 좀 마치시고 나니까 작가님께 이 색다른 경험 좀 어떤 의미로 남나요?
이제 작업을 하는 거는 이런 경우는 잘 없었던 것 같아요. 예. 뭐 사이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게 좋았습니다. 예.
네, 성인 돼서 1년에 3번 보면 절친한 친구라 할 만합니다.
예, 그리고 혼자 할 때보다는 어쨌든 또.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시즌2에서 딱 이 민변이 등장할 때 이 더 발전한 어떤 액션 스타로서의 풍모, 우리의 그 두 부활자분께 질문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두 분이 이제 그런 어떤 상태에 좀 이입하기 위해서 어떤 상상들을 하셨었는지 지옥에 관한, 그리고 혹시 그 지옥에 관해서 믿게 하는데 도움이 된 이 작중의 대사나 이런 설정 같은 것들이 있다면 어떤 걸 좀 꼽아주실 수 있을지 두 분께 함께 질문을 드립니다.
우선 대본을 봤을 때 이제 꽤나 상세하게 그려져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영상으로 본 어떤 지옥들의 모습이 대본에도 잘 그려져 있었고, 근데 이게 어찌됐건 시연을 당하고 8년이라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지옥에 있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에 대해서 상상을 많이 해봤고, 물론 그 시간과 이 시간이 동일하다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는 없겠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상상을 많이, 저는 평소에 원래 상상을 많이 해서 지옥이나 천국이나 이런 상상들 많이 해보는데 저희가 표현한 이 지옥도 되게 신선하고 새로운 지옥이겠다. 감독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약간 정신적인 지옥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가에 대해서 보여줬던 것 같고, 영상으로도 그 트라우마가 정말 남길 정도로 되게 저도 보면서 압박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같이 촬영을 할 때에는 뭐 너무 많은 효과들이나 뭐 혹은 감독님께서 먼저 영상 어떻게 작업이 될 것이다라는 소스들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사실 막 크게 어려움 없이 잘 찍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에 반해 좀 갇혀있는 박정자가 더 힘들었을 법합니다. <laughs> 어떠셨어요? 드디어 드러나는 문근영 배우님과의 관계가 굉장히 멜로드라마틱한 임성재 배우님의 모습은 이런 것이구나 이렇게 좀 발견하는 재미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캐릭터가 등장할 때 볼에 난 흉터가 관객분들 아마 눈여겨보셨을 거예요. 저기에 어떤 이 사람의 그 어떤 전사가 숨겨진 이제 비밀이 있지 않을까 예상하셨을 텐데 그게 3화에서 드러나게 되고요. 근데 사실 이 캐릭터가 어찌 보면 일반 관객들이 좀 이입하기 좋은 캐릭터일 것 같기도 해요. 그런 면에서 좀 보편의 사람들이 이 디스토피아에 처해 있을 때 어떤 반응을 하게 될까, 자기 가족을 잃었을 때 어떤 감정으로 이 세계에 뛰어들게 될까, 이런 고민들 하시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캐릭터에 좀 어떤 고민을 갖고 접근을 하셨었는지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각인되더라고요. 그래서 시나리오부터 중요했던 설정인지 혹시 배우님께서 캐릭터에 첨가한 어떤 좀 재밌는 디테일인지 궁금했습니다.
등산복과 텀블러는 감독님이 제시했고요. 이유는 전혀 말씀해 주시지 않고 그냥 던져두고 그랬으면 좋겠다, 알아서 해결해라 이런 입장이셔서 예, 그걸 가지고 많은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등산복과 텀블러를 애용하는 사람이라는 설정이 이 캐릭터를 빌딩할 때 어떤 그래도 어떤 단서를 주기는 했을 것 같고요. 비교를 하자면 아무래도 같은 넷플릭스 작품인 퀸메이커에서의 역할하고 좀 나란히 보게 되는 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퀸메이커의 그 문소리 배우님께서 연기한 캐릭터가 굉장히 뜨거운 불도저라면, 인권운동부터 시작해서 또 바닥에서 시작한 그런 뜨거운 불도저라면, 이 지옥 시즌2에서는 아주 냉철한 전략가, 그 차가운 불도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새진리회와 또 화살촉이 싸우는 그런 혼란한 상황 속에서 시스템을 상징하는 인물 같기도 해서 이 캐릭터의 등장 자체가 좀 많은 의미를 또 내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는데, 연상호 감독님께서 이제 문소리 배우님 이 작품에 초대하실 때
특별 출연이라고 처음에는 말씀을 하셨는데 만들고 나서는 특별 출연 아니요 그냥 출연이라고 <laughs> 말을 바꾸셔가지고 그럼 원하시는 대로 하시라고 그랬는데 이게 분량이 시나리오에서 봤을 때는 진짜 적었거든요.
분량이 늘어났군요.
근데 나오고 보니까 더 찍은 것도 아니고 두 번.
저는 이 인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전체 이야기를 제가 다 이해해야 이 인물을 연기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아, 네.
이 전체 세계관과 이 이야기는 감독님이 왜 하면서 고민해야 되나 <laughs> 이러면서 고민을 했었.
우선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 처음에 김성철 배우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특히나 첫 1화에서 시작씬 자체가 인상이 되게 깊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옥이라는 것 자체가 매우 추상적인 단어이기 때문에 표현하는 것도 그렇고 이제 관객 입장에서 받아들이는 것도 이게 쉽게 다가오지 않는데, 그래서 또 다시 인상적이었던 게 이제 박정자 역할에서 이제 아무래도 지옥을 그리움이나 절망으로 단어로 표현한 것처럼 혹시 김성철 배우님도 그 부분 1화 첫 부분을 연기를 하실 때 혹시 구체적으로 상상한 이미지라든지 그런 뭔가 설명해 줄 수 있는 단어라든지 그런 게 있으실지 궁금합니다.
이건 뭐 감독님과 상의된 얘기는 아니라서 저의 개인적인 굳이 단어를 따지자면 저는 공포와 고통인 것 같고요. 이미지적으로는 사실 저희가 이미 감독님께서 영상을 보여주셨고 현장에서도 그게 너무 구체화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어떤 지옥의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어떤 무엇인가를 그리기보다는 오히려 그 상황에 집중했던 것 같아요. 정진수가 지금 처해지는 지옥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공포스러운지에 대해서 좀 더 집중을 한 것 같고, 더 나아가서 더 열 수 있게끔 끊임없는 공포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감독님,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까요? 괜찮습니까?
우선 지옥2를 보기 위해서 어제 지옥1을 정주행하고 왔는데 정말 감명 깊게 잘 봤고요. 저는 연상호 감독님과 김성철 배우님 두 분께 질문을 하고 싶은데 우선 김성철 배우님은 혹시 그 역할을, 정진수라는 역할을 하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인물, 이 캐릭터를 어떻게 내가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신 건지 궁금합니다.
디자인이 바뀐 거는 사실은 그 CG 작업하는 회사가 바뀐 게 제일 대단한 것 같아요. 회사가 바뀌었어요. 전에 작업했던 회사가 없어졌어요.
네. 김성철 배우님.
네, 김성철 배우님 네,
사람이 많으니까 이게 한 마디씩 하면 <laughs>
부활 후에 이제 천세영 만난 순간의 어떤 표현의 방점 간단히 말씀 주실까요? 저희 너무 아쉽지만 시간이 거의 다 된 상황이어가지고요. 네.
저는 우선 원작이 있으면 원작에 충실하는 편이기 때문에 최규석 작가님과 연상호 감독님의 지옥 그리고 지옥 시즌2 부활자 그 웹툰 혹은 만화를 쭉 봤고 거기에 나오는 뭐 표정들이나 어떤 말투가 제가 뭐 들린 건 아니지만 보여졌을 때 아 이런 말투를 쓰겠구나 그런 것들을 보면서 조금 연구를 했던 것 같고, 그래서 감독님이 또 원작자이시기 때문에 또 감독님한테 여쭤보면서 또 했던 것 같아요. 네.
너무 아쉽지만 저희 이제 끝인사 드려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는 제가 다 할게요. 좋은 소문 많이 내주세요.
네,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부산에서 여러분들 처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 저희 지옥뿐만 아니라 진짜 저희 부산에 좋은 작품들 많이 나와 있는 걸로 알거든요. 쭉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게 오픈까지 <laughs> 거의 3주가 남았는데 안타깝습니다. <laughs> 안타깝고 저도 안타깝고요. 아무튼 그 3주 동안 1, 2, 3부에 대한 좋은 소문들 <laughs> 많이 내주시고 부산에 오신 김에 좋은 영화들 많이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만화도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하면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민혜진은 이제 매 화마다 이제 액션이 <laughs> 있다는.
너무 좋은 마무리였습니다. 감독님 여러분들 박수 게스트 퇴장 원활히 이루어진 뒤에 퇴장 잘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할까? 저,
과연.
요 아이? 아, 과연.
이거랑 뭐죠? 아, 천사.
짜란! 귀엽다!
천사인
귀엽다. 이런 건 어디서 팔아요? 응.
이번에 마켓 해가지고 거기서 샀어요.
진짜요? 아니, 너무 귀엽다. 아니, 너무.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여가지고.
그니까, 이모티콘도 이거잖아요.
맞아요.
아니, 너무 귀엽다.
한번 더 뽑으시죠. 주장.
응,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할까?
진짜 어이없네. 아하.
뭐예요?
좋아요.
아, 귀엽다. 아니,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해야겠다. 아, 감사해요.
오늘 돈 주시겠네요.
아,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어이없네 진짜. 돈이 안 돼.
네. 귀여워.
저는 매실차 아이스.
すごいね、みんな写真撮ってね。 보세요. 여러분, 이 작품 보세요. 이 작품 보세요.
네, 네, 볼게요.
네, 이 작품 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 작품 보세요. 이 작품 보세요.
Sing the melody, yeah.